나티배의 다방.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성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학과 인생을 바꿔드리는 나티배 수학선생님입니다. 티배의 근성다방 EP 101번째, 그리고 날짜로는 2020년 2월 11일 화요일이네요. 화요일 티배의 근성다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운동 두 번 나눠서 하고 있죠. 운동을 두 번 나눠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자동차 엔진오일도 갈았고 지금 3월 모평 대비 모의고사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3월 모의평 대비를 하고 있고 그 와중에 TV 다방을 촬영을 합니다. 겨울방학 특강이 진행되면서 좀 많이 바빠요. 수업도 많지만 또 이제 기출문제집을 이번에 새롭게 또 리뉴얼해서 가야 돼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강의도 매일 찍고 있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난주까지 했던 거 하루도 빠지지 않고 2월 9일, 2월 8일, 2월 7일, 6일 이렇게 계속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이렇게 해서 뭐가 바뀌어요? 라고 묻는 친구들이 있어요. 다이어리를 쓴다고 뭐가 바뀝니까? 발생할 일은 어차피 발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아닙니다. 바뀝니다. 자, 오늘의 명언을 말씀드리면 그 이유가 증명될 것 같아요. 습관적으로 사용되는 말. 습관적으로 사용되는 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건 바로 습관입니다. 자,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말, 즉 삶의 감정을 묘사하기 위해 빈번히 사용하는 말들을 단순히 바꾸는 것만으로도 생각하는 방식, 느끼는 방식, 심지어는 살아가는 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다. 자신의 삶을 바꾸고 더 나아가 운명을 개척하고자 한다면 신중하게 말을 선택하고 사용할 수 있는 어휘의 폭을 넓히려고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앤서니 라빈스의 이야기입니다. 이 습관이라는 거, habituation이라는 거, habit, 이 습관을 체득하는 걸 habituation이라고 합니다. 엄청 중요하죠. 여러분 혹시 나중에 읽을 기회가 된다면 습관의 재발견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스티븐 기즈라는 사람이에요. 스티븐 기즈라는 사람인데 되게 몸이 빈약한 귀차니스트였어요. 귀차니스트였는데 어느 날 이렇게 살기 싫으니까 결심을 하겠죠. 근데 어느 날 결심을 했을 때 우리가 좌절하는 이유는 뭐냐면 한 번에 많은 걸 바꾸려고 그래. 한 번에. 한 번에 많은 걸 바꾸려고 그래. 그럼 뭐 유학생한테 가서 첫눈에 반해서 이런 거 안 된다니까. 네가 안 돼. 어차피 안 돼. 안 됩니다. 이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차은우도 잘 안 됩니다. 차은우 같은 사람이 대시해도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관계라는 건 무엇이든지 시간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필요하다고요. 한 번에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 스티븐 기즈라는 사람이 작은 습관, 팔굽혀펴기 한 번부터 출발해가지고 몸짱이 됐죠. 인생 자체가 바뀐 겁니다. 저는 여기에 주목하는 겁니다. 오늘 했던 명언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입니다. 언제나 사건은 발생하는데 어떤 것이 내 주변을, 내 주의를 끄는지가 그 사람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봐요. 저는 어디서 성공학이나 이런 거 보면 미칩니다. 미쳐요. 그래서 조금 선생님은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뭐죠? 네, 맞습니다. 좀 오독이죠? 오타쿠 기질이 있습니다. 인정을 합니다. 그걸 인정하면 편해. 아니라고 할 필요 없죠. 그래서 며칠 전에 우연히 JTBC 맞나요? JTBC에서 하는 그 이태원 클래스라는 드라마를 우연히 보게 돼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스토리야. 박서준이라는 배우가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뭐 하는 그런 것 같아. 근데 딱 그거 봤더니 웹툰이 있더라고요. 뭐 이거 이틀 만에 다 읽었습니다. 총 뭐 70 몇 편 되는데 이틀 만에 다 읽었어요. 이건 저는 그래요. 오타쿠 기질이 있어서 꽂히면 보거든요. 그리고 거기서도 뭔가를 배우려고 합니다. 그냥 단순한 주의를 하고 집중을 하고 훈련을 하거든요. 그러면 인생이 바뀌게 된다고 저는 믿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작은 습관, 다이어리 쓰는 습관이 여러분의 삶을 바꿔준다고 저는 확신하는 겁니다. 선생님이 이 다이어리, 근성 다이어리 원판을 완전히 공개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다 보라고 줬어요. 몇 명이나 볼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왜 공개했는지 아세요? 한 분이, 유튜브에서 구독한 한 분이, 그런데 이 다이어리는 어떻게 구할 수 있죠? 어떻게 살 수 있죠? 그러는데 이 다이어리 판매에서 돈 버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저는. 전에 세멘파커스라는 곳에서 선생님의 100일 완성 근성 다이어리를 했죠. 100일 완성 근성 다이어리를 출판했습니다. 그때 나온 수익금 전액 기부했습니다. 여러분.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는 다이어리를 팔아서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은 없어요. 영국의 화이트헤드라는 이 수학자가 이런 얘기를 하죠. 보통 교사는 지껄인다. 좋은 교사는 잘 가르친다. 훌륭한 교사는 솔선수범한다. 위대한 교사는 학생들의 마음을 뛰게 한다. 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뛰게 하고 싶어요. 마음을 뛰게 할 때 뭐 내가 정말 엄청 잘생겨가지고 설레게 할 수도 하면 좋겠지만 이건 아니라는 거 압니다. 제가 쓰는 거 강의입니다. 강의. 강의와 모범. 내가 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걸 완전 무료로 공개했습니다. 여기저기다가 막 갖다 퍼서 써도 돼요. 선생님이 이거 만드는데 몇 년이 걸렸던 건데 또 하면 됩니다. 또 만들 겁니다. 계속 나아지고 있거든요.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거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다이어리를 출력해서 오늘 하루만 써보세요. 학생들 다이어리 쓰는 거 되게 힘들어하거든.
그거를 습관화하면 인생이 바뀐다니까? 이 스티븐 기즈라는 사람이 팔굽혀펴기 한 번에서 출발해서 몸짱이 됐습니다. 다이어리 한 장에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 있다라고 저는 주장을 하는 거죠. 됩니까? 한 부족 얘기를 할게요. 선생님 호피 인디언 얘기는 많이 했죠. 호피 인디언. 기우제를 드리면 반드시 비가 오죠. 또 타라우마라라는 부족이 있어요. 타라우마라. 그 나라 말로 라라무리라고도 합니다. 라라무리라는 게 달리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다른 데 주목하지 않고 이 사람들은 달리는 게 고통이 아니라 달리는 것이 보통 사람들은 고통이겠죠. 달리는 것 싫어하는 사람 많잖아요. 근데 이 사람 달리는 것을 즐거움으로 프로그램을 한 거야. 그리고 이걸 뭐 했어? 습관화, habituation 했습니다. 그랬더니 80 먹은 할머니가 마라톤을 뜁니다. 40.19를 다 뛰어요. 울트라 마라톤 100km 달리기를 하는데 그 동네에서 1, 2등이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공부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인생도 마찬가지야. 제가 뭐 행복하냐고 묻는다면 저는 요즘은 행복합니다. 현재는 행복해요. 왜? 과정, 현재를 즐기려고 노력하거든요. 이걸 계속 하는 거야. 그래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고 싶으면 책상에 앉는 것이 고통이 되면 얘는 공부를 못하는 거예요. 할 수가 없어요. 다른 거 하는 게 낫죠. 근데 책상에 앉아서 책을 보는 게 즐거움이 되면 그 결과 공부를 잘하게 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이 집중해야 될 거는 이걸 습관화시키는 거야. 책상에 앉아서 10분 집중하기, 20분 집중하기 해서 늘려가다 보면 삶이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이런 다이어리를 처음 쓸 때 3일 연속 쓰기가 쉽지 않았어요. 근데 요즘은 안 쓰면 미친다니까요. 2월 6, 7, 8, 9, 10, 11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아지겠죠. 됐습니까? 그런데 우선순위라는 게 있어. 저에게는 우선순위. 이 TV의 근성다봉, 네가 산 거 뭐가 궁금하니? 그럴 수 있단 말이야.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인정. 인정. 그럼 저는 뭐가 중요합니까? 당연히 강의가 중요하죠. 왜? 이 강의를 통해서 내가 우리 가족을 부양하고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꿈꿉니다. 이걸 뭐 그럴듯한 이유라고 할 수도 있겠죠. 진짜 이유는 뭐냐면 이게 퍼져서 내가 잘 되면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믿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럴듯한 이유와 진짜 이유가 있는데 전부 다 저는 일맥상통한다고 자신합니다. 큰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온통 광고가 판치는 세상에서 언젠간 진심이 통할 거라고 믿고 묵묵히 해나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2월 11일 화요일 이 다이어리 근성다방을 들으면서 다이어리를 쓰면서 여러분도 나아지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